아, 메일로 해드리면 안 될까요?
뿔뿔이 예쁘죠? 우리 뿔뿔이 일로와. 여봐, 말 너무 잘 들어.
주소, 여기 주소 찍어주세요.
여봐요.
몇, 몇 층이죠?
이렇게 일로와. 에헤, 나만 보면 좋대. 뿔뿔이.
네, 삼만 전에 사천 원인데 그냥 삼만 원.
우리 뿔뿔이, 우리 뺀질이들 일로와. 두 놈 다. 아하, 예뻐요. 그죠? 우리들 일로와.
오공일
우리 뿔뿔이 봐. 여름이, 여름이, 여름이 뿔뿔이. 아이고, 요, 요 녀석들 봐요. 좋다고 막 갖다가 앵기네 막 그냥. 요 녀석들 나만 보면 그래 좋아해요. 꼬리 꼬리 흔드는 거 봐요. 꼬리. 아이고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, 일로와. 빨리 일로와. 일로와. 이리 봐. 막 오는 거 봐요. 아이고. 아프지 마. 살 때까지. 나처럼 아프면 안 돼. 건강하게 살고. 이거, 이것도 봐. 막 갖다 저리 빠네 이놈들. 봐, 얼마나 이뻐요 봐. 아프지 말고. 봐요, 봐, 빠는 거 봐요. 좋아갖고 꼬리 흔들고. 아이고. <laughs> 이거 봐요. 막, 막 갖다 잡아주잖아. 아이고, 아이고, 봐. 완전 순종, 순종. 예뻐요. 우리 뿔뿔이 여름이. 나처럼 아프지 말어. 진짜로. 아이고.
언니는 여기서 문자를 주면 어떻게 해요?
잘 살다가.
이거
이것도 눈이 조금, 눈이 조금 아파요. 이것도. 이런 거 한 마리 집에다가 다 키우면 얼마나 좋아. 이쁘고. 아이고.
워낙 코로나가 무슨 와이프
<laughs> 뿔뿔이 이뻐요. 막 들여놓고 막, 막 물고 봐요. 간지. 됐어. 감사합니다. 우리 뿔뿔이 영상이었어요.